자, 이번 대결도 국제전이죠. 여성 국제전. 맥스FC를 대표하는 여성 파이터 최은지, 그 다음에 미네르바의 강자 현역 JK 아베마리아 선수의 한일전입니다.
아베마리아 선수 어제 인터뷰할 때 보니까 이제 뭐 이게 운동을 뭐 의식을 하고 시작했다기보다 초등학교 때부터 아버지가 지도하던 그 체육관에서 운동을 하다 보니까 어쩌다 보니 아마추어 대회 나가고 그만 16살에 프로 데뷔전을 해서 현재 이르고 말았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만큼 이제 생활체육 쪽 같이 좀 편하게 자기의 운동을 해오다가 이제 본격적으로 수련의 길로 접어드는 그런 모습이기도 하죠.
네. 네. 인터뷰에서 첫 한국에서 먹고 싶은 음식이 뭐냐고 물었더니 간장게장이라고 했답니다. 간장게장을 사비로 사주신 거예요.
<laughs> 실제로 일본 관광객분들이 한국 오시면 간장게장을 굉장히 좀 좋아하시는 모습들이죠. 그러고 보니까 또 최근에 또 명예만 선수가 간장게장 전문점을 또 열었잖아요.
이제 킥은 간장게장으로 통일을 하는 건가요? <laughs> 자, 쓸데없는 소리 그만하고 이제 대구의 여신 다이아몬드 D 은지 최은지 입장합니다.
최은지 선수가 예전까지만 해도 사실 그 체중 감량을 하는데 조금 좀 어려움을 많이 겪고 했었는데 지난 그 연말 그 대만 대회 이후로 치료를 하고 하면서 그 과정에서 체질이 좀 바뀐 건지 이번에 이 굉장히 체중이 쉽게 빠지는 바람에 사실 그 나머지 선수들 보통 감량 앞두고 계체 앞두면은 음식 막 끊어가면서 힘들어하는데 오히려 계속 고기 구워 먹고 체력 보충에 더 신경을 쓸 정도로 이번에 컨디션이 굉장히 좋게 감량을 했거든요.
네. 네. 그만큼
자, 이게 과연 어떻게 작용을 할지 봐야겠죠.
제4경기 여성 패드컵 한일 국제전 매치.
그렇습니다.
파이팅 블루코너 신장 161cm 4전 4성 일본 PCK 오사키 소속 미네르바 랭킹 5위 아베 마리아.
일본 여성 격투기의 기대주 신 챔피언이 될지도 모르는 여성 아베 마리아.
파이팅 레드코너 신장 163cm 24전 10승 1KO승 대구 PLC 소속 maxfc 여성 패드컵 랭킹 1위 은 다이아몬드 최은지.
종합이든 입식이든 관계없다. 다 덤벼라.
네, 최은지 선수의 꽃다발, 김민님께서 금일봉과 꽃다발, 그리고 대흥쪽도 이영파 대표님께서 금일봉 전달하셨습니다.
은다이아몬드 최은지.
본 경기는 2부 3라운드 엘보 공격을 제외한 맥스 FC 룰로 진행됩니다. 본 경기의 주심은 정성우 심판입니다.
자, 이제 최은지 선수도 이재훈 총감독, 맥스FC 총감독의 애제자 중 한 명인데 말씀이죠.
자, 이제 상대하는 아베마리아 선수는 일단 현역 여자 고등학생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일본의 그 미네르바 슈퍼 밴텀급에서 5위, 프로 전적은 4전 4승을 거두고 있는 나름 펀치 스피드가 굉장히 좋은 선수 중에 하나입니다.
무패죠. 자, 오, 킥으로 합니다. 최은지 묵직하게 깔아봅니다. 오, 빠릅니다.
프론트 킥 몰아내면서 앞으로 스피드를 앞세우면서 지금 밀어붙이고 있는데요.
네. 아, 코어가 상당히 좋네요. 아베마리아 선수. 은지 선수가 약한 편이 아닌데 휘둘리는 그런 장면을 잠깐 보였습니다. 자, 오버! 좋습니다, 최은지. 자, 카운터 좋습니다. 아베마리아. 자, 최은지 선수라고 하면 또 이제 일본 종합격투기의 명가죠. 슈토 쪽에서 이제 상당한 난타전으로 고평가를 받은 적이 있는데 말이죠.
네, 사라라고 하는 외국인 선수와 대결을 펼쳐서 슈토 그날 경기 중에 아마 여자 경기, 남자 경기 통틀어서 가장 엄청난 난타전을 했었던, 그리고 적진 일본에서 판정승을 거뒀었죠.
네네.
지금 클린치 상태에서는 상대 선수 이제 중심 흔들고 체력을 좀 빼기 위해서 계속적으로 왼쪽으로 좀 돌려주기를 바라면서 지시를 내리고 있는 아베마리아 코너입니다.
자, 최은지 우직하게 밉니다. 자, 브레이크 만만치 않습니다, 양자. 자, 클린치에서 공방전.
라스트 10초.
아, 네.
크게 하나 걸렸는데요. 아베마리아 아주 지금 저돌적입니다.
자, 그런 농담이 있지 않습니까? 뭐라고 그러던가요? 이 다섯 여고생은 한 탱크만큼 <laughs> 한 탱크만큼의 전투력을 자랑한다라는 얘기도 있는데요.
일단 네. 아베마리아 선수가 원래 지금 미네르바 경기할 때도 보면 펀치 스피드가 굉장히 좋고 상대 선수를 몰아갈 때 좀 한 번에 쫙 몰아가는 그런 스타일들이 있거든요.
네. 네.
지금 그 몰아가는 과정에서 보면은 약간 혹성으로, 짧은 혹성으로 뭐 팔을 휘두르는 그런 스타일이기 때문에 최은 선수 입장에서는 뭐 여기에 대한 카운터라던가 아니면 조금 더 거리를 주지 않기 위한 공격을 좀 살릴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어허.
아베마리아가 생각보다 지금 비슷한 체급이라고 생각했을 때 지금 굉장히 코어가 좋기 때문에 힘이 굉장히 좋은 편이에요.
네. 네.
특히 프론트 킥으로 자기가 먼저 거리를 잡고요. 미들.
아, 돌려줍니다.
자, 들어가다가 지금 하나씩. 근데 이게 난타전 하면은 또 최은지도 안 지거든요.
교환합니다. 자, 좋습니다. 살짝 숙여주고 펜트로 들어갔던 최은지. 자, 킥 캐치로 균형을 무너뜨리고 들어가는 최은지. Knee kick 쭉쭉쭉쭉 잘 들어갑니다. 최은지 knee kick. 자, 좋습니다. 자, 난타전. 자, 만만치 않습니다. 최은지 콤비네이션.
최은지 입장에서는 들어가는 타이밍에 조금 더 머리 앞으로 숙여주면서 좀 깊게 꽂아 넣는다는 느낌이 좋을 것 같아요.
네.
아베마리아가 저 지금 거리에서 살짝 이제 약간 항아리를 안는 것 같은 정도의 각도로 팔을 이제 짧은 혹성으로 낸단 말이에요.
네.
조금 더 깊게 찔러줄 필요가 있습니다.
네. 자, 아베마리아의 스트레이트. 아, 좋습니다. 바디 최은지 다시 knee kick. 자, 만만치 않습니다. 아베마리아. 누가 JK라고 할까요? 자, 최은지 킥 캐치로 들어갑니다.
자, 난타전입니다.
이야, 굉장합니다.
라스트 10초.
아, 카운터.
자, 10초 남았는데 이게 무슨 난타전인가요? <laughs>
아, 대단합니다. 박수들 주십시오.
아, 대단합니다. 아베마리아 최은지.
확실히 손이 나오는 속도를 보면 뻗는 횟수는 아베마리아 쪽에 많은 건 맞거든요.
아, 네.
근데 저거를 이제 조금 어떤 식으로 대항을 해야 할지를 약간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자, 이제 두 선수가 자기 신들의 대회가 가장 박진감 넘치는 대결이 될 것이라고 자신들을 했었었는데요. 아!
시작부터 그냥 난타전이에요.
아, 전자에 안 밀립니다.
자, 돌려내면서 지금 계속 저런 식으로 하게끔 아베마리아 쪽에서 지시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 좋습니다. 아우! 3연속 knee kick 좋습니다. 자, 이렇게 던지는 것은 점수에 해당하지 않습니다. 아이, 좋습니다. Knee kick. 자, 일본의 여고생이 한국 언니의 매서운 맛을 보고 있습니다. 아, 좋습니다. 흔듭니다. 최은지. 아, knee kick 또 들어갑니다. 좋습니다. Knee kick. 자, 아, knee kick 좋습니다. 최은지 또.
자, 떨어지면서 펀치 좋았고요.
자, 만만치 않습니다.
근데 아베마리아도 지지 않고 계속 들어옵니다.
아베마리아 아직 안 익었네요. 야, 이거 대단합니다. 이걸 어디서 봅니까? This is Max입니다. 아우! 아, 좋습니다. 최은지.
자, 로우 블로우 나왔어요.
아, 금적 쪽에 살짝 들어간 금적이라고 하는 게 맞는 건지 모르겠습니다만. 자, 아, 상당히 괴로합니다. 최은지. 아, 괜찮을까요?
자, 이제 10초 정도 남았다라고 이제 경기가 재개되면 러시아라고 지금 지시를 내리고 있는 아베마리아 쪽의 세컨드고요.
네, 마지막 1라운드입니다. 자, 최은지 조금만 더 힘을 내주길 바랍니다.
자, 이제 소문을 듣기로는 이제 최은지 선수가 이제 선수 학생들을 가르치는 입장에도 있는 것 같은데 상당히 잘해준다고 해요. 그래서 이제 오늘 꼬마 팬들, 제자 팬들들이 상당히 와서 목청을 돋아가며 응원을 해주고 있는데, 자,
양 선수에게 힘찬 응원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받습니다. 받아줍니다.
라스트 10초.
자, 난전 10초 남았습니다. 자, 승부는 누구에게? 아, 끝났습니다.
이야, 엄청난 타격전이었어요.
This is Max! 죽입니다.
네, 이번 경기 시상과 기념 촬영에는 대흥정돈 이영과 대표님, 서정배 회장님, 김병원 회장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이야, 저도 모르게 흥분해서 막 소리를 지르고 말았는데 말이죠.
메달 수여는 대흥정돈 이영과 대표님께서
아무래도 좀 흥분이 될 법한 엄청난 난타전이었어요.
이야, 대단하네요.
잠시 후 판정 결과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생각외로 엄청 멀쩡합니다. 지금 최은지 선수 웃습니다. 대단합니다. 진짜 무슨 다이아몬드로 만들었나 봅니다. 야, 대단합니다.
예, 결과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부심 서부진 30대 27 레드.
아, 최은지 선수 30대 27 먼저 손이 올라갑니다.
부심 임현조 28대 29 블루.
자, 1대1.
스플릿.
부심 김도형 29대 28 레드 코너.
아, 2대1 최은지 언니의 승리.
2대1의 심판 판정으로 인해서 레드 코너 최은지 선수의 우승입니다.
아, 최은지. 야,
자, 대만 경기에서 무릎 부상 때문에 라운드 진행을 못하고 일단 경기를 포기했었는데 이후로 지금 그래도 휴식을 좀 잘 한 듯한 그런 모습이에요.
네, 좋았습니다. 이야, 최은지 선수도 최은지 선수지만 아베마리아 선수도 대단했습니다.
일단 뭐 맞불을 놓는 과정에서 밀리지 않고 펀치 수가 계속 나오는데 유효타도 상당히 많았고요.
네, 제 돈으로 다시 부르고 싶은 <laughs> 선수입니다.
지금 눈물 흘리고 있는데요. 이 눈물의 의미는 무엇일까요?
굉장히 다시 한번 이제 맥스FC 무대에 세워볼 법한 선수라고 생각됩니다.
네. 자, 말씀 들어볼까요?
눈물이 나네요.
이번 경기 은 다이아몬드의 무서움을 좀 보여주겠다라는 포부를 밝혔는데 3라운드가 진행되는 동안 좀 힘든 모습도 보였습니다. 어땠습니까?
생각보다 확실히 여고생이니까 저보다 나이가 어리니까 기세가 좋더라고요. 네, 제가 해가 바뀌어서 30이 됐는데 그래서 그런가 좀 체력이 좀 떨어진 느낌이 있더라고요. 체력 운동 더 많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멋진 경기 해주신 우리 아베마리아 선수한테도 한 말씀 해주신다면요.
일단 멀리서 와준 만큼 멋진 경기 해줘서 너무 고맙다라고 얘기하고 싶고요. 저도 해외에서 시합을 뛰어봤는데 아무래도 제가 여기가 홈이니까 응원하는 사람이 더 많을 텐데 그래도 열심히 해줘서 너무 고맙다는 말 전하고 싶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지금 이 경기장뿐만 아니라 유튜브 라이브를 통해서도 최은지 선수를 응원하는 팬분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지금 화면 보시면서 한 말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코로나 때문에 3년 정도 만에 이제 홈에서 시합을 하게 됐는데 관중분들이 이렇게 많이 차니까 사실 더 힘이 나더라고요. 저를 더 많이 알려서 제가 어디든 경기하면 이렇게 꽉 채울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 4경기 여성 페더급.
또 마지막으로 해도 될까요?
네네네.
또 제가 이렇게 시합 뛸 수 있게 도와주신 분들이 많아가지고 한마디 꼭 드리고 싶은데요. 제가 운동할 수 있게 항상 도와주시고 격려해주시고 아낌없는 후원해주시는 대운정돈 사장님께 감사드리고요. 이혁하 대표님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멋진 시합 열어주신 대구 무에타이협회 유태석 회장님 감사드립니다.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제 4경기 여성 페더급 타이틀 국제전 매치에 있었습니다. 최은지 선수 만나봤습니다. 고맙습니다.
또 한 번의 맥스 이외에는 줄 수 없는 감동을 안겨준 최은지 선수였습니다. 저희는 잠시 후 오늘의 메인 이벤트인 조경재 대 요시다 린타로, 요시다 린타로 대 조경재의 마이너스 65kg 라이트급 챔피언 결정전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슈퍼미들급 챔피언 도전자 토너먼트 결승부터 먼저 치르도록 하겠습니다.